소방 영어 독해 완성 백 제 더하기 이십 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무관한 문제, 문장 삭제편이고요. 그죠? 어, 일곱 번째 영상이죠. 전체 영상은 칠십칠 회가 되겠습니다. 역시 번호 앞에 기 기준이라고 했습니다. 그죠? 번호 앞에 것이 기준이다. 그죠? 첫 번째 상업적인 철도 서비스는 시작되었다. 작동하기 시작했다. 뭐 사이에? 리버풀이라는 도시하고 맨체스터라는 도시 천팔백삼십 년도에. 아, 그랬네요. 이게 첫 번째 기차의 상업적 기차나요. 그죠? 십 년 후에 첫 번째 기차 시간표가 발행되어졌다. 기차들은 훨씬 빨랐다. 어, 보다 옛날의 역마차보다도, 그죠? 그래서 특정한 차이는, 그죠? 특히 차이, 뭐 차이, 지역 시간에서의 차이는, 그죠? 특히 지역 시간에서의 특정한 차이, 지역 시간에서의 특별한 차이가 뭐다? 되었다. 심각한 골칫거리가 되었다. 어, 기차가 시작되고 기차 시간, 근데 뭐다? 지역 차이, 시간을 표시하는 지역 차이가 뭐가 됐다? 문제가 되었다. 이런 이야기가 되겠네요. 그죠? 천팔백사십칠 년에 영국의 철도 회사들은 두었다. 그들의 머리를 함께, 아, 머리를 맞대었네. 그죠? 머리를 맞대고 동의, 아, 회의를 했네. 그죠? 그리고 동의했다. 그 이후로 모든 기차 시간표는 순응한다, 따른다. 어디에? 그리니치 천문대 시간에, 아, 네, 맞추어질 것이라고. 그죠? 맞추다 하면 되겠네요. 예, 맞추어질 것이라고. 왜 그냥 마기보다는 지역 시간, 리버풀이나 맨체스터나 혹은 글로로스, 그죠? 글래스고와 같은 이런 지역 시간이 아니라, 그죠? 요 시간이 아니라 그리니치 천문대의 시간에, 그죠? 맞추어서 만들어질 것이라. 그 이유로, 그죠? 예, 동의했다. 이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뭐다? 그죠? 그리니치 천문대가 처음으로 나왔네. 그죠? 어, 여기 시간에 맞춘다. 그죠? 사람들은, 아니, 아, 저, 뭐에, 뭐네. 점점 많은 단체들은 따른다. 그죠? 그, 이끌림, 무엇을? 철도회사의 이끌림. 아, 철도 이제 주도권, 주도하면 되겠죠. 철도회사의, 그죠? 이 주도권을 점점 많은 단체들이 따랐다. 아, 단체들도 뭐다? 그리니치 천문대 시간을 따르기 시작했다. 그죠? 철도는, 철도회사들은 직면했다. Infrastructure related challenge. 그죠? 이 챌린지 하면 원래 도전이라는 뜻이잖아요. 그죠? 근데 해석할 때 노독해 지문에서 어떻게 합니까? 그죠? 어려움, 그죠? 어려움. 이렇게 해석되기도 하죠. 어려움, 뭐와 같은, 그런 거와 같은 어려움. 뭐와 연관되어져 있는 역, 뭐 철, 철, 뭐 트랙, 철도라고 철도, 그리고 다른 시설물과 같은 그러한 어려움들과 그러한 아, infrastructure related challenges, 그죠? 뭐 시설물, 건 시설물이라고 해야 되나? 그죠? 시설물과 좀 시설물의 기관 시설, 그죠? 어, 이러면 되겠네, 그죠? 어, 기관 시설물이라면 되겠네, 그죠? 기관 시설물, 그죠? 역사라든지 뭐 철도라든지 다른 이용시설 같은 그런 것 같은 그런 어려움을 직면하다. 시간 이야기 아니죠, 그죠? 기준에 벗어나는 겁니다, 그죠? 음. 마침내 천팔백팔십 년에 영국의 정부는 가졌다. 어, 전대미문의 조치를 취하다. 테이크 스텝 하면 조치를 취하다, 그죠? 전대미문의 조치를 취했다. 어떤 조치입니까? 입법화시키는 조치를 취했네, 그죠? 모든 시간 어디에서 모든 시간표에, 그죠? 영국에서의 모든 시간표는 따라야 한다. 그리니치를. 어, 그러니까 그리니치 천문대 시간에 따라서 다 시간을 정한다죠. 처음으로, 역사에서 처음으로 한 나라는 채택했다, 그죠? 전국적인 시간을. 그리고 의무화시켰다. 그 국민들이 뭐하도록 살도록. 뭐에 따라서? 인공적인 시계에 따라서. 뭐해도 돼. 이거라기보다는 이것에, 그죠? 인공적인 시계에 따라서 살도록 처음으로, 그죠? 의무화시켰다. 지역의 시간이나, 그죠? 지역의, 지역의 시간이나 해가 뜨고 해가 지는 그런 주기에 맞추는 자연적인 시간이 아니라 인공적인 시계에 의해 따라서 살도록 의무화시켰다. 시간 관계 없는 게 뭐다? 삼 번. 시설, 기간, 시설물 같은 어려움이 있다. 이런 건 아니죠. 그죠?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됩니다. 한 문장씩 보도록 하죠. 첫 번째 상업기차 서비스는 작동하기 시작했다. 뭐 사이에? 리버풀하고, 그죠? 어, 맨체스터 사이에서 천팔백삼십 년대에 작동하기 시작했다. 십 년 후에 첫 번째 기차 시간표가 발행되어졌다. 그죠? 이 이슈한 발행하다죠. 기차는 훨씬 더 빨랐다. 옛날에 역마차보다도. 일단 쏘았으니까 그래서, 그죠? 그래서 그 결과, 그죠? 그래서 그 결과 그 고유의 차이점, 지역 시간에서의 고유의 차이점은 뭐가 되었다? 심각한 골칫거리가 되어졌다. 그죠? 천팔백사십칠 년 영국의 철도회사들은 put together, 함께 머리를 맞댔다. 그죠? 그리고 머리를 맞댄 다음에, 그죠? 니은 동의했다. 대기하를. 이 이후로부터 모든 기차 시간표는 맞추어져야 한다. 어, 맞추어질 것이라고. 어디에? 그리니치 천문대 시간에 rather than 이거라기보다는 이것에, 그죠? 어.
이 도시, 이 도시, 이 도시의 지역 시간이 보다는 뭐다? 그리니치 천문대라는 요 기준에 맞추도록, 그죠? 맞추어져야 한다죠. <coughs> 죄송합니다. 점점 많은 단체들은 따르다. 그죠? 요 주도권, 요 선례, 그러니까 기차 회사의 주도권을 따랐다. 그죠? 어, 따라서 했다 이 말이죠. 그죠? 철도회사는 직면했다. 기관시설과 연관된 어려움을 직면하게. 이때 face는 뭐다? 직면하다죠. 그죠? 어. 직면하다. 그죠? such as 뭐 같은, 그런 거와 같은 연관되어지던, 어, 뭐다? 기차역과 철도와 다른 시설물, 그죠? 다른 시설물과 같은, 그죠? 와 같은 것에 연관되어졌던 그런 시설물의 어려움에 직면하게. 얘는 시간 이야기가 아니니까 얘가 틀린 게 되겠죠. 마침내 천팔백팔십 년대 영국의 정부는 take step이니까 조치를 취하죠. 이렇게 take 동사를 쓰고, 그죠? measure를 써도 괜찮고, 그죠? 뭐 액션을 써도 괜찮고, 그죠? 지금처럼, 그죠? 스텝을 써도 괜찮죠. 다 뭐다? 조치를 취하, 전대미문의 조치를 취했다. 어떤 조치를 취했습니까? 그죠? 입법화시키는 조치. 모든 영국에서의 시간표들은 따라야 한다. 무엇을? 그리니치 천문대를. 처음으로, 역사에서 처음으로 그 나라, 한 나라가 채택했다. 보다 전 국가적인 시간을 어, 채택했네요. 그죠? 전 국가적인 시간, adopt가 A면 obliged, 그죠? 의무화시키다가 B겠죠. 병렬. 그 국민들에게 의무화시켰다. 살도록. 뭐에 따라서? 인공적인 시계에 따라서, 그죠? rather than 뭐라기보다는, 그죠? 이거라기보다는 여기 인공적 시간에 맞춰 살도록. 뭐하기보다는 지역적인 것, 지역적인 시간이나 해가 뜨고 해가 지는 자연적인 주기 시간보다는 인공적인 시간에 따라 살도록 조치를 의무화시켰다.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시간 관계없는 것이 답이 되겠죠. 역시 늘 말씀드리지만 반복이 최고의 선생님을 잊지 마시고 반복 반복해서 학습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